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수제공방화분입니다. 구월 이십삼일 화요일입니다. 어, 요즘 날씨 굉장히 좀 좋죠. 아침 저녁으로 어, 선선하고 한낮에는 여전히 덥긴 하지만 아, 그래도 기온이 많이 내려가서 이제 견딜만 한 것 같습니다. 아, 무엇보다 하늘이 너무 예쁘죠. 아, 파란 하늘이 진짜 예쁘더라고요. 어, 가을인가 했더니 오늘은 벌써 또 절기상 추분이라고 하네요. 어, 가을도 반쯤 지났다고 합니다. 이 짧은 가을 충분히 또 만끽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또 영상 한번 준비해 봐 드리는데요. 오늘은 에오니움 심을만한 아이들로 또 영상 꾸며드릴게요. 어, 신상도 있고요. 음, 또 예전부터 갖고 있던 아이들도 있고 적절하게 세트 구성해서 영상 꾸며봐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또 재밌게 봐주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 있으면 어, 구매도 해주시고 어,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서 응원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어, 시작해 볼 텐데요. 이 영상 보시면서 또 이 아이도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라인이 아주 예쁘고요. 장미코사지가 아주 예쁘게 표현되어 있는 롱분입니다. 어, 이 아이들 에오니움 심기에 딱 좋은 아이들이겠죠. 사이즈도 넉넉한 편이고요. 가격 아주 착합니다. 어, 색상은 노란색, 보라색, 빨강색, 하늘색, 주황색 어, 여러가지 있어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대표로 두 개만 올려드리고요. 어, 이 아이들 개별 사만 원씩 보내드릴 겁니다. 사이즈는 살짝씩 좀 차이 있습니다. 입구 사이즈 이십일 센티미터나 됩니다. 높이 역시나 이십일 센티미터고요. 오른쪽 보라, 어, 보랏빛 같은 경우에는 입구가 이십 점 오 나오네요. 키는 이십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렇게 요런 깔끔한 모양이고요. 그리-, 그리고 표면에 이렇게 살짝 모양을 내서, 어, 밋밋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미 코사지 큼지막하게 하는 표현도 있고요. 요렇게 물구멍 시원스럽게 뻥 뚫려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어, 오늘은 세트가 아니고 개별로 갈 거고요. 노란색 일 번 되겠고요. 보랏빛 이 번 되면서 이 아이들 각각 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크고 작은 아이들로 또 구성해 봅니다. 어, 이 아이들은 두 세트를 올린 거고요. 요렇게 보랏빛 한 세트, 요렇게 두 개 한 세트에서, 어, 올려드릴 건데, 어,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십칠 점 오 정도 되고요. 어, 높이는 이십육 점 오 정도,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사 점 오 나오네요. 높이는 이십일 점 오 되고요. 어, 핑크빛 같은 경우에는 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이십이 센티미터, 큰 아이 같은 경우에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높이는 이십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사이즈 넉넉하고요. 라인도 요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예쁘게 생겼고요. 아주 깔끔한 색상에 이렇게 꽃을 찍어서 꽃을 붙였는데 굉장히 좀 풍성하게 붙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큐빅을 붙일 수 있도록 다 자리를 만들어 놨어요. 어, 그래서 큐빅을 붙여서 사용하시면 아마 더 블링블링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에 에오니움 하나씩 딱 올려놓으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어, 이 아이들 이렇게 두 개 세트에 음, 오늘은 구만 원씩 보내드릴 거예요. 어, 구만 원씩 보내드릴 거고요. 음, 보랏빛 이 아이가 삼 번 되겠고요. 핑크빛 이 아이가 사 번 되면서 이 아이들 세트 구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어, 역시나 에오니움 심기에 딱 좋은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신상입니다. 어, 새로 나온 아이들이고요. 어, 꽃 반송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그리고 표면을 이렇게 뭐죠? 자국을 내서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아주 또 멋지게 표현해 놨습니다. 잎장도 큼지막하게 하나 표현되어 있고요. 입구 이렇게 널찍합니다. 아, 물구멍 시원스럽게 뻥 뚫려 있고요. 어, 이 아이들은 색상이 다섯 가지입니다. 빨강색, 주황색, 노랑색, 보라색, 핑크색입니다. 어, 오늘은 대표로 두 아이만 올렸고요. 어, 이 아이들 각각 오만 원짜리예요. 오만 원짜리. 어, 아, 사이즈부터 재야 되는군요. 오늘 뭔가 좀 어수선합니다. 어, 열여덟 나오네요. 입구 사이즈 열여덟, 키는 이십 대고요. 오른쪽 아이 십팔 점 오 대고요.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이 아이가 좀 살짝 크네요. 어, 수제 화분은 살짝살짝 사이즈 차이 있는 건 아시죠? 이 아이들 각각 오만 원 되면서 왼쪽 빨강색 오만 원이고요. 오른쪽 주황색 육 번 되면서 오만 원입니다. 어, 혹시라도 노란색이나 핑크, 보랏빛 필요하신 분들, 어, 문자, 어, 주문 주실 때, 어, 문자에 색상 표현해 주시면 제가 그 아이들로 이렇게 챙겨서 보내드릴게요. 어, 이 아이들 각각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두 개 올려봅니다. 역시나 신상입니다. 어, 이 아이들도 토요일날 가마에서 나왔던 아이들이에요. 어, 에오니움 신기에 딱 좋은 아이들이죠. 어, 이 아이들도 사이즈 살짝 좀 차이 있습니다. 음, 색상은 역시나 다섯 가지예요. 빨강색, 노랑색, 핑크색, 주황색, 보라색. 그러면 다섯 가지인가요? 아무튼, 어, 사이즈들 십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입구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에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 십팔 점 오에 키는 이십일 점 오 센티미터, 살짝 이 아이가 좀 적죠. 어, 그런데 라인이 이 아이가 빵이 좀 더 튀어나와 있죠. 그래서 더 커 보여요. 어, 이 아이는 또 라인이 아주 예쁘게 생겼죠. 어, 이 아이들도 에오니움 심기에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요렇게 생겼고요. 입구가 널찍합니다. 입구 널찍하죠. 물구멍 시원스럽게 뻥 뚫려 있어요. 요렇게 생긴 아이들. 음, 왼쪽 보랏빛이 칠 번 되면서 오만 원이고요. 오른쪽 핑크빛 팔 번 되면서 오만 원. 어, 이 아이들 빨강색이나 노란색, 어, 또 주황색 필요하신 분, 어, 문자 주실 때 색상 표현해 주시면 제 아이, 어, 제가 그 아이들 사진 보내드리고 이렇게 주문 도와드릴게요. 어, 이 아이들, 어, 각각 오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는 또 핑크 장미가 아주 깔끔한 아이로 한번 올려봅니다. 역시나 이 아이도 신상이고요. 사이즈 넉넉하면서 가격도 아주 착한 아이예요. 어, 이 아이는 딱 하나 있는 아이고요. 어, 그래서 딱 한 분께만 드릴 수 있습니다. 이 아이는 다시 만들려고 그래도 <laughs> 이 모양이 똑같이 안 나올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좀 멋스럽게 생겼고요. 가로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좀 살짝 안 됩니다. 뭐 십구 점 팔 정도 되는데 뭐 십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높이는 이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이쪽이 살짝 높아요. 이십육 센티미터입니다. 폭도 한번 재봐 드릴게요. 십칠 나오네요. 사이즈 넉넉한 편이죠. 어, 이 아이 오늘 딱 한 분께, 어, 육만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단품을 한번 올려봅니다. 어, 이 아이는 동백을 표현했습니다. 역시나 하나 있는 아이고요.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라인도 살짝 들어가 있고요. 에오니움 심어놓으면 아주 멋질 것 같아요. 입구 사이즈 넉넉하면서 가격도 아주 착한 편입니다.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높이는 이십삼 센티미터, 높은 부위는 역시나 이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장미, 아니 장미가 아니죠. 제가 하도 장미를 많이 달아서 장미가 입에 뱄습니다. 동백꽃, 동백꽃 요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꽃이 여기까지. 뒤태도 괜찮습니다. 그쵸? 요렇게 아주 살짝 빈티지하면서도 아주 우아하면서 멋지게 생겼고요. 딱 하나 있는 아이, 오늘은 한 분께, 어, 단품 칠만 원 드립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단품을 한번 올려봅니다. 어, 이 아이도 역시나 신상이고요. 사이즈 넉넉하면서 가격도 아주 착한 편입니다. 역시나 하나 있는 아이예요. 어, 그리고 장미 코사지죠. 어, 한경화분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어, 장미니까 장미 코사지로 표현해봤습니다. 잎장도 넉넉하게 표현되어 있어요. 요렇게 요쪽 뒤쪽까지 이렇게 돌아가 있고요. 뒤태도 괜찮습니다. 주물럭주물럭한 느낌으로 아주 자연스럽게 생겼고요. 입구 사이즈 아주 넉넉하게 생겼어요. 이십일 점 오 나옵니다. 높이 이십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여기에 에오니움 하나 딱 올려놓으면 아주 예쁘겠죠. 아주 멋스러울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오늘 딱 한 분께, 어, 세트, 세트가 아니죠. 단품 칠만 원 드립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한번 올려봅니다. 어, 이 아이는 라인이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예쁘게 생겼습니다. 색감 깔끔하고요. 음, 사이즈 넉넉하면서 가격도 또 아주 착한 편이고요. 역시나 신상입니다. 어, 딱 하나 있는 아이고요. 입구 사이즈 십구 센티미터 좀 살짝 안됩니다. 십팔 점 오는 살짝 넘는 아이고요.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 이쪽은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색감도 아주 오묘한 색감으로 굉장히 좀 고급스럽게 표현했고요. 이렇게 어, 겉표면에 이렇게 문양을 넣어서, 어, 밋밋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어, 딱 하나밖에 없는 아이고요. 오늘 이 아이 딱 한 분께 단품 오만 오천 원 드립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신상 한번 올려드립니다. 어, 이 아이는 보라장미, 보라장미가 아주 푸짐하게 표현되어 있고요. 어, 사이즈 넉넉합니다. 역시나 딱 하나밖에 없는 아이고요. 입구 사이즈 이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는 음, 이십 센티미터가 살짝 안 되네요. 십구 점 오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장미, 보라장미를 이렇게 나무 줄기처럼 표현했고요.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풍성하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장미 잎장도 입체감 충분히 살려서 장미가 피어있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생겼고요. 뒤태는 이렇습니다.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어, 이 가을철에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이 아이 단, 한 분께 오늘 단품 육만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도 역시나 신상입니다. 아, 풍성한 코사지에 아주 매력적인 아이예요. 어, 이 아이 사이즈도 넉넉하고요. 라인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고급진 아이입니다. 그리고 코사지도 아주 풍성하게 달려 있어요. 일단 뒤태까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풍성한 장미를 이렇게 머금고 있고요. 뒤쪽 바로 장미 코사지 아주 풍성하게 달려있죠. 이쪽이 전면입니다. 어, 사이즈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이십육 센티미터나 됩니다. 어, 입구 사이즈 이십육 센티미터에 어, 키는 이십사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딱 하나 있는 아이입니다. 이 아이 오늘 한 분께 십이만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어, 높이감이 있는, 어, 롱분입니다. 역시나 딱 하나 있는 아이고요. 신상입니다. 앞쪽에 보랏빛 고사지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요. 라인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아주 또 예쁘고 차분하게 생긴 아이입니다. 어, 입구 사이즈도 넉넉한 편이고요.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높이는 이십칠 센티미터나 되고요. 이렇게 보시면 색감도 차분하면서도 이렇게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색감이죠. 차분한 색감. 그러면서 보랏빛 멋스러움이, 어, 또, 어, 받쳐주니까 굉장히 좀 우아하면서도 아주 고급진 표현입니다. 어, 이 아이 오늘, 어, 딱 한 분께 세트, 아니, 세트가 아니고 자꾸 세트가 입에 뱄습니다. 어, 단품 칠만 원 드립니다. 이번 아이는 또 이렇게 단품으로 한번 올려봅니다. 어, 이 아이가 또, 어, 이번 영상 마지막 아이가 될 것 같고요. 역시나 신상입니다. 어, 핑크빛 이렇게 큰 꽃 두 송이 머금고 있고요. 어, 입구 사이즈 넉넉한 편이고요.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키는 이십삼 점 오 되고요. 이쪽은 이십사 점 오 됩니다. 어, 이 아이는 살짝 타원이어서 이렇게 십팔 점 오 되고요. 그러면서 라인도 살짝 들어가 있고, 어, 잎장도 큼지막하게 이렇게 하나 표현되어 있죠. 뒷대 차분하면서도 아주 고급진 표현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멋스럽게 생겼죠. 어, 꽃잎도, 어, 혼잎이 아니고 겹잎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그리고 그라데이션 딱 넣어서 굉장히 차분하면서도 고급, 고급스럽게 표현되어 있고요. 요런 아이들한테 에오니움 하나씩 딱 올려놓으면 아주 멋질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오늘, 어, 딱 한 분께 단품 칠만 원 드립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아, 오늘은 에오니움 심기에 딱 좋은 아이들로 영상 한번 꾸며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대체로 신상 같은 경우에는 어, 예전하고 좀 만드는 방법을 살짝살짝 좀 바꿔봤습니다. 어, 겉표면, 그러니까 바디 라인도 살짝 더 줘봤고요. 어, 코사지 같은 경우에도 잎장을 살짝살짝 입체감을 더 살려서 예전보다는 좀 풍성하게, 풍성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어, 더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색감도 굉장히 어, 신경 써서 이렇게 또 채색도 하고 했습니다. 어, 오늘 또 영상 끝까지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제가 만든 아이들 예쁘게 어, 세트 구성해서 영상 들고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